아씨방 일곱 동무. 이영경 글 그림, 비룡소 펴냄. 옛날에 바느질을 아주 잘하는 부인이 있었어. 부인에게는 손끝을 늘 떠나지 않는 일곱 동무가 있었는데 자, 가위, 바늘, 실, 골무, 인두, 다림이었어. 하루는 부인이 살짝 낮잠이 든 사이에 자가 큰 키를 뽐내며 말했어. 아씨가 바느질을 잘 해내는 건 다 내 덕이라고. 옷감의 좁고 넓음, 길고 짧음이 나 없이 가려지기나 할 것 같아. 흥, 어림없는 소리. 그러니 우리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나라고. 그 말을 듣고 가위가 입을 삐죽이며 따지듯 말했어. 아니 형님, 지금 무슨 소리라고 있어요? 내 덕은 몰라라. 형님 자랑만 하는군요. 잘 재어본들 자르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나요? 내가 나서야 일이 된다고요. 그러자 앉아서 듣고만 있던 새침대기 바늘이 따끔하게 쏘듯 한마디 했지. 형님들, 자루 재고 가위로 자른 데서 옷이 되나요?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 내가 이솔저솔 꿰매고 나서야 입을 옷이 되지 않나요? 내가 없으면 바느질은 절대로 할 수 없어요. 요조숙녀 홍실이 코웃음을 치면서 자기 자랑을 늘어놨어. <laughs> 예, 그것이 어떻게 너의 공로니? 너 아무리 이솔저솔 누비고 다녀봐라. 실없는 바늘이 일도 잘 하겠구나. 한 땀 반땀이라도 실인 내가 들어서야 하지 않니? 그러니 나야말로 주인공이 아니겠어? <laughs> 다툼을 가소롭게 지켜보고 있던 골무 할머니가 말했어. 에헴, 나도 말 참견 좀 해볼까나. 중한 거로 따지자면 나만 한 이 또 없지. 우리 아씨 손뿔이 다칠세라 밤낮 시중 두는 건 이 골무인 내 몫이 아닌감. 세상 천지에 손뿔이 아프고도 되는 바느질이 어디 있나. 내가 빠져선 안 되지. 암, 그렇고 말고. 이때 나이가 좀 어린 탓에 참고 듣고만 있던 인두가 불쑥 나서며 말했어.
모두들 자기 자랑이 너무 지나치군요. 들쭉날쭉 울퉁불퉁 바느질한 걸 구석구석 살피고 뾰족뾰족 다듬어서 제 모양 잡아주는 게 누군데요? 나만한 일꾼이 없으니 그만들 해두세요. 다리미가 그제야 용기를 얻었는지 조근조근 말을 늘어놓았어. 나도요, 인두 언니하고 마찬가지인걸요. 구겨지고 접힌 곳을 내가 말끔히 펴주어야 하지요. 그래야 옷도 맵시가 나는데. 한편 일곱 동무의 다투는 소리에 잠에서 깬 부인은 모두의 자랑을 듣고 있다가 벌떡 일어나 성난 소리로 말했어. 듣자 하니 모두들 제 잘난 줄만 아는구나. 너희가 아무리 잘해낸들 이 내 손 없이 무슨 소용이 있어? 이 몸이 제일이지. 어째서 너희가 제일이야? 내가 나서야 너희가 각자 자기 구실을 하는 것도 모르고 시끄러운 소리로 내 단잠을 깨우다니. 화가 난 부인은 일곱 동무를 반짓고리에 아무렇게나 쑤셔놓고는 다시 잠이 들었어. 아씨의 말에 놀란 일곱 동무는 한참 동안 할 말을 잃었지. 자, 가위, 바늘, 실, 골무, 인두, 다리미는 슬픔에 잠겼어. 자신이 보잘것없고 소중하지도 않고 없어져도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니 슬퍼서 견딜 수가 없었지. 그런데 잠자는 부인의 꿈속에서 부인이 바느질을 하려는데 일곱 동무가 보이질 않는 거야. 울상이 된 부인이 구석구석 다 뒤져보았지만 어느 것 하나 나타나주지 않았어. 부인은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지. 슬픔에 잠겨있던 일곱 동무는 잠자던 부인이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 아니, 우리 아씨가 왜 저러지? 무서운 꿈을 꾸고 있나 봐요. 어머, 불쌍하다. 어서 깨워주자. 아씨! 부인은 그것이 꿈이었다는 걸 깨닫고는 안심을 했어. 휴. 그리고 부끄러워 고개를 숙이고 말했지. 얘들아, 내가 잘못했어. 너희들 하나하나 모두가 소중하다는 걸 모르고 있었어. 우리들 중에서 누구 하나라도 없으면 일이 안 되고 말고. 부인과 일곱 동무는 서로를 바라보며 수줍게 웃었어. 그 뒤로 부인과 일곱 동무는 더욱 신이 나서 바느질을 했대.